그게 이제 법적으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단지 지금 하는 게 나느냐 10년 뒤에 하느냐는 저도 장담 못하고 여기 계신 분들도 어떤 결론을 못 내리는데 10년 뒤에 자재비, 인건비가 어떻게 바뀔지를 모릅니다. 안 하는데 또 어떤 분은 이런 얘기 할 수가 있어요. 우리 시에 보고 나는 하고 싶은데 왜 시에서 안 해주노? 이런 얘기 할 수도 있는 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은 그리고 계속 지금 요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자꾸 그렇게 갖고 있으니 우리가 계속 우리 시는 계속 구형한테 접촉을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쪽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시 한번 하겠다는 말씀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또 이렇게 나와주셔서 이런 일이 되풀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자제를 계속 구형하고 또.